1월 20일 월요일 요한복음 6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시는 사건인데요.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잘 알려진 이 사건은 예수님이 행하셨던 기적들 중에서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되어 있는 유일한 사건입니다. 그만큼 이 사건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다는 말씀이겠지요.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일이 있은 지 얼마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 바다 곧 디베랴 바다 건너편으로 가셨습니다. 그러자 환자들에게 표적을 베푸시는 것을 본 많은 무리가 예수를 따랐습니다. 예수께서는 산에 올라가서 제자들과 함께 앉으셨습니다. 그때는 유대 사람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 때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셨습니다. 그러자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환자들에게 행하셨던 표적을 보았기 때문이지요. 예수님은 산에 오르셨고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셨습니다. 이때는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 때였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즉 사복음서마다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보이는 반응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병든 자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환자들을 고쳐주셨다고 했습니다. 마가복음에서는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여러 가지로 가르치셨다고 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저희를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을 고치셨다고 했습니다. 아마 예수님은 무리를 영접하셔서 병든 자는 고쳐주시고 여러 가지로 가르치셨는데 그 주 내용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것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사건을 보면서도 복음서 저자마다 강조하려는 점이 달랐던 것을 알 수 있지요. 이는 같은 오병이어의 사건이라 할지라도 복음서마다 그 저자가 주고자 하는 메시지의 강조점이 다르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렇다면 요한복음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5절 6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많은 사람이 자기에게로 몰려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빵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예수께서는 빌립이 어떻게 하나 보시려고 이렇게 질문하신 것일 뿐 사실 자기가 하실 일을 미리 알고 계셨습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무리보다 빌립이라는 제자 한 사람에게 더 큰 관심을 가지고 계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무리들을 보시고 이미 이들을 어떻게 도와야 할 것인지에 대한 계획을 마음속에 가지고 계셨습니다. 즉, 많은 무리들을 어떻게 도와야 할지 난감해서 빌립에게 도움을 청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질문하신 까닭은 빌립을 시험하기 위해서였지요. 여기서 시험은 유혹하여 죄에 빠지게 하는 temptation이 아니라 테스트입니다. 테스트는 현재 자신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깨달아 더욱 증진하게 하려는 목적이 있지요. 믿음을 연단하여 복 주시기 위한 시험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께서도 아브라함을 시험하여 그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일부러 시험하여 골탕을 먹이거나 죄에 빠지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때를 따라 시험하시지요. 예수님도 빌립에게 소망을 두시고 그를 리더로 키우기 위하여 시험하셨습니다. 빌립은 머리가 좋고 영리한 사람이었어요. 합리적이며 학자적인 자세가 있었습니다. 빌립은 예수님을 뜨겁게 영접하기보다 냉철하게 영접했습니다. 가슴의 뜨거운 감동을 받았기 때문이 아니라 차분히 성경 말씀을 배우는 가운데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는 곧바로 친구 나다나엘에게 성경을 가르쳐서 예수님께로 인도했지요. 그에게는 리더로 쓰임 받을 수 있는 잠재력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연단되어야 할 약점도 있었습니다. 지나치게 논리적이어서 이해되지 않는 말씀은 받아들이지 않았고 가슴이 차가웠기 때문이지요. 곧 장점 속에 단점이 내포되어 있었기 때문에 정금처럼 연단될 필요가 있었습니다. 영적인 세계는 합리적인 세계보다 훨씬 큽니다. 그래서 때로는 합리성을 뛰어넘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빌립은 모든 문제를 합리적으로만 해결하려 했기 때문에 믿음의 깊은 세계를 체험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그가 지도자로서 믿음의 능력을 덧입는데 방해가 되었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빌립을 시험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빌립이 냉철한 지성과 함께 뜨거운 마음을 가진 지도자가 되도록 도우셨습니다. 그러면 빌립은 예수님의 시험에 어떤 답안을 작성했을까요? 7절의 말씀입니다. 빌립이 예수께 대답했습니다. 한 사람당 조금씩 먹는다고 해도 200데나리온 어치의 빵으로도 모자랄 것입니다. 역시 빌립의 계산은 정확했습니다.
그는 사태를 논리적으로 분석하여 합리적인 결과를 도출했습니다. 당시 1데나리온은 노동자의 하루 품삯인데 200데나리온이라면 노동자의 8개월치 월급에 해당합니다. 마태복음 14장 21절을 참고하면 당시 모인 무리는 여자와 아이들은 제외하고 5,000명 정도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전체를 아우른다면 적게 잡아도 10,000명에서 2만 명 정도는 될 것입니다. 이처럼 빌립은 명석한 두뇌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정확하게 상황을 분석할 줄 알았고 그에 따른 합리적인 계획서를 제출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부정적인 결론을 도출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의 결론은 할 수 없다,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즉 포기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당시 제자들에게는 돈이 없었습니다. 설상 돈이 있다 하더라도 그 많은 빵을, 그 많은 떡을 갑자기 어떻게 구할 수 있었겠습니까? 결국 그 좋은 머리에도 불구하고 빌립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 시험을 통해서 빌립의 부정적인 사고방식의 문제가 드러나게 되었던 것이지요. 그는 어떤 상황이 닥치면 없는 것을 주로 생각했습니다. 열심히 머리를 굴리고 계산해 보지만 결국은 안 되는 쪽으로 결론을 낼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빌립에게 있어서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말씀 가운데 아주 중요한 포인트 가운데 하나입니다. 빌립의 계산에는 예수님이 빠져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항상 모든 계산에 예수님을 포함해야 합니다. 그러나 빌립의 말을 보면 그는 불신자와 전혀 구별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불신자들의 생각과 똑같은 방식으로 생각했고 그런 결론을 도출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빌립의 계산 착오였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또 한 가지, 이 시험을 통해 빌립은 예수님의 심정을 생각하지 못하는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어찌하든지 무리를 먹이려는 예수님의 심정이 빌립에게는 없었다는 것이지요. 빌립은 무리들을 단지 객관적으로만 차갑게 대했을 뿐입니다. 그들을 내가 책임지고자 하는 뜨거운 마음이 없었습니다. 또 빌립에게는 잘 정립된 이론적인 믿음은 있었지만 실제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믿음이 부족했습니다. 아마 오병이어의 사건 이후에 빌립은 자기에게 뜨거운 심정이 없이 주님을 따르는 문제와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깊이 회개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 이후로는 어떤 암담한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계산에 넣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긍정적인 결론을 도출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빌립을 시험하셨던 것처럼 오늘날도 예수님은 필요한 자들을 소망 가운데 시험하십니다. 예수님은 모든 제자들을 한꺼번에 시험하지 않고 빌립만 시험하셨어요. 그 당시의 상황에서는 빌립을 시험하는 것이 가장 필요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한꺼번에 동일한 시험을 받지는 않습니다. 각자가 다른 때에 다른 시험을 받지요. 그러한 시험은 때로 우리의 믿음 없음과 믿음의 능력이 부족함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첫사랑의 뜨거움을 잃어버린 냉랭한 신앙을 발견하기도 하고 너무 계산적인 마음을 깨닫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시험에 들어 마음이 낙심하기도 하지요. 벌써 오랜 세월이, 오랜 시간이 흘렀건만 여전히 초라한 자기의 영적 수준으로 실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바로 이것이 복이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은 시험을 통해서 우리의 계산 속에 전능하신 주님을 항상 포함시키도록 도우시지요. 더 이상 세상 사람들처럼 계산하는 그런 계산착오를 범하지 않게 하십니다. 비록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염려하거나 불안해하지 않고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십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게 하시고 환난 중에 있으나 평안을 누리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시험은 참으로 큰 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시험 중에 있을지라도 언제나 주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금같이 되리라는 소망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의 계산 속에 항상 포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8절 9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제자들 중 하나이며 시몬 베드로의 동생인 안드레가 말했습니다. 여기 한 소년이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그게 얼마나 소용이 있겠습니까? 안드레는 엉덩이를 붙이고 계산하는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가만히 있지 못하고 바지런한 움직임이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빌립이 계산하고 있는 동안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찾아 예수님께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당시 어린 아이 한 명이 점심 한 끼에 해당하는 분량입니다. 오병이어를 가져오긴 했지만 안드레가 믿음에 큰 확신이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보았지만 역시 안 되겠구나, 어쩔 수 없겠구나 하는 부정적인 결론을 내립니다.
오병이어로 뭘 하겠어 하는 생각을 가졌던 것이지요. 이를 보면 안드레도 빌립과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칭찬할 것이 있다면 그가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왔다는 것이지요. 오병이어밖에 없으면 없는 대로 주님께 나왔습니다. 오병이어라고 집어 던져버리지 않았다는 말씀이지요. 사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대체로 이 정도의 수준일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빌립처럼 머리를 굴리면서 열심히 계산해 본 후에 부정적인 결론을 내리든지 아니면 최선을 다했으나 기대 이하의 결과를 얻고 머리를 긁적이며 겨우 오병이어를 내어놓을 수 있을 뿐이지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를 축복하신다는 사실입니다. 10절, 11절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을 모두 앉히라. 그것은 넓은 풀밭이었는데 남자들이 둘러 앉으니 5,000명쯤 됐습니다. 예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 기도를 드리신 후 앉아있는 사람에게 원하는 만큼씩 나눠주셨습니다. 물고기를 가지고도 똑같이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무리를 앉히자 예수님께서 빵을 가져 감사 기도 드린 후에 앉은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사람들이 원하는 만큼씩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안드레가 드린 보리빵 5개를 들고 감사 기도를 드렸지요. 사실 보리빵 5개는 5,000명의 무리에 비하면 있으나 마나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보리빵 5개를 내놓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보리빵 5개가 지극히 작은 것이지만 그것으로 5,000명을 배불리 먹이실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그러자 5,000명의 사람들이 모두 배불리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12, 13절을 볼까요? 그들이 모두 배불리 먹은 뒤에 예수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남은 것은 하나도 버리지 말고 모아두라. 그리하여 그들이 남은 것을 모아보니 보리빵 5개를 먹고 남은 것이 12바구니에 가득 찼습니다. 모두 배가 빵빵하고 하도록 먹고도 12바구니가 남았다고 기록하지요. 사실 예수님은 돌을 가지고도 떡을 만들어 무리를 먹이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에게 어디에서 빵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리고 안드레가 드린 오병이어를 감사 기도 드린 후에 5,000명을 먹이셨습니다. 이 사실은 예수님은 반드시 제자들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제자들이 드린 오병이어를 기초로 역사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세계 선교도 예수님이 직접 하실 수도 있지만 반드시 당신을 믿고 순종하는 제자들을 통해서 이루어 가신다는 것이지요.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는 역사도 오병이어를 드리는 분들을 통해 이루십니다. 사실 우리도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드릴 오병이어는 약간의 헌금과 잠깐씩 드리는 기도, 바쁜 시간을 쪼개어 틈틈이 양도를 돌아보는 정도이겠지요. 모든 부모들이 자녀들을 바르게 키우기를 원하기 때문에 자녀 교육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가지지만 실제로 자녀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많은 시간을 자녀와 함께 해주지도 못하고 책에 기록된 만큼 인격적으로 자녀를 대하지도 못합니다. 선교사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도 사실 그다지 많지도 않습니다. 선교사님의 아프고 어려운 소식을 듣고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나 약간의 헌금일 뿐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오병이어들은 당면한 문제에 비해서 너무나 시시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병이어를 주님께 드리다가도 낙심할 때가 있고 드려서 뭐하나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죠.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드린 오병이어를 축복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병이어가 없으면 역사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오병이어를 무시하지 않고 주님께 드리는 자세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분은 매일 기도를 하기를 했는데 몇 번 빼먹고 나서 스스로 실망하여 기도를 포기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기로 결심했는데 제대로 되지 않으면 포기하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결코 많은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완전하고 완벽한 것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비록 성령이 충만하지 못하고 믿음의 확신이 들지 않을지라도 있는 모습 그대로 부족한 그대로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 필요하고 중요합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것은 우리가 언제나 부족한 존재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항상 부족한 상태에 있을 것입니다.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여 정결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충분하지 못하고 완전하지 못해도 오병이어를 드리는 심정으로 자신을 드려야 합니다. 머리를 긁적이며 송구한 마음으로 드리는 겸손한 태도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때에 부족한 것을 통하여 드러나는 주님의 능력을 맛보게 되는 것이지요. 이 놀라운 주님의 능력을 맛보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4절, 15절의 말씀은 기적을 체험한 무리들의 반응이 나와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람들은 예수께서 행하신 표적을 보고 말했습니다. 이분은 이 세상에 오신다던 그 예언자가 틀림없다. 예수께서는 그들이 와서 강제로 자기를 왕 삼으려고 한다는 것을 아시고 혼자서 다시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오병이어를 축복하신 예수님을 보자 사람들은 계속해서 자신들을 위해 빵을 만들어주는 왕으로 삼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것을 아시고 그들을 떠나가셨지요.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이기적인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사용해서는 안 될 것을 말해주는 것이지요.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을 자기 욕망 해소를 위한 말씀으로 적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한두 번 기적을 체험할지라도 주님께서 그를 떠나시게 된다는 것이지요. 이번 한 주간 오병이어를 축복하시는 주님을 깊이 체험할 수 있는 그런 날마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지금 새해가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힘들어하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시험 중에 있을지라도 언제나 주님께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종국의 정금같이 되리라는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기도하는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 어떤 환경에서도 예수님을 빼놓는 부정적인 자, 어리석은 자, 교만한 자가 아니라 모든 것을 예수님과 함께하는 지혜로운 자, 소망이 가득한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이겨내어 원하는 대로 먹이시고 채워주시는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을 날마다 찬양하며 그 예수님과 함께 당당하고 신나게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말씀에 따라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겠노라고 다시 한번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해석하며 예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저들이 눈물로 애통하는 심령으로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와 가족과 직장과 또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지쳐있는 내 사랑하는 이웃과 열방의 선교사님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